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장인은 예전부터 태유를 즐겨 쓰는 플래티넘 탑게이 누파씨 모시겠습니다. 그럼 장인의 태유 사용법 바로 함께 보시죠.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짐의 심판.
웬 잔챙이가 들어왔네. <laughs> 재미있구나. 그 덧없는 발버둥이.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 저의 비밀을 안 이상 돌려보낼 수 없어요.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자, 먼저 시작하겠다. 지금까지 잘 버텼구나. 하지만 여기까지다!
나는 자비를 모른다. 이런 곳에서 쓸 생각은 없었는데 말이지. 기어코 피를 보겠다면야 봉인을 풀 가치도 없군.
어리석은 아에로다. 삶에서 죽음으로, 그리고 또 다른 삶으로. 힘을 잃지 말아요.
해파리도 감히 날 가로막아?
언제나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흥, 곰뱅이들 같으니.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놓치지 마라.
건방지게.
모르구나. 즉, 상대해주지. 공격해라!
비켜.
열심히 할게요. 힘내봐요, 우리.
아직 멀었다.
좋은 표본이 되겠어. 고통은 없을 거야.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삶과 죽음, 걱정할 것 없이.
초라한 자로군. 활약하기는 꽤 하는군. 똑똑히 봐라.
시간 낭비다. 자세를 잡도록. 소중한 것을 위해 수라바를 걷겠다. 기어코 피를 보겠다면야. 겨우 그것뿐이야.
공연 시작! 여기 좀.
너무 쉽군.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공격하라. 이 정도인가.
좋겠다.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똑바로 서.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군.
꽤 즐거운 승부였다.
먼저 시작하겠다.
난 바쁜 몸이란다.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
얘들아, 준비해. 당신은 제 도시에 필요하지 않아요. 자, 제 손을 잡아요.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예상하지 않은 반응이에요.
꽤 되는군. 자세를 잡도록. 소중한 것을 위해 수라바를 걷겠다. 똑똑히 봐라. 느껴지나 격의 차이가.
떨려. 달콤한 진심을 잔뜩 담아서 드리려고 했는데.
나는 지지 않는다.
에? 어, 저, 저요? 야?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 격의 차이를 보여주지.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돌격한다!
자세를 잡도록. 겨우 그것뿐이야.
시작해볼까? 각오하는 게 좋아.
바로 되는군. 봉인을 풀 가치도 없군.
영웅놀이는 다 했니?
우스운 장난이구나.
<laughs> 이리 오세요. 마세요.
보채지 마.
너, 보람이. 나도 뭐든지 할 수 있다고.
꽤 하는군. 느껴지나? 격의 차이가.
너, 너무해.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꽤 즐거운 승부였다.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
파락하기는
애송이는 안 좋아해서.
꽤 하는군.
어디 한번 달려볼까? 슬슬 시작해볼까?
똑똑히 봐라. 소중한 것을 위해 수라바를 걷겠다. 기어코 피를 보겠다면야 겨우 그것뿐이냐.
굴복하지 말도록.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내 힘을 빌린 이상 패배는 용서하지 않아. 감히 날 가로막아? 자!
새로운 재물인가? 순환은 자연의 법칙일지니 사라질 때가 되었을 뿐이다. 점심, 젤리가 좋겠어. 차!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자세를 잡도록. 봉인을 풀 가치도 없군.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웬 잔챙이가 들어왔네. 쓸모를 다했으니 이제 잠들어도 좋아.
바로 꽤 하는군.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새로운 재물인가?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 환자가 왔군.
똑똑히 봐라. 지긋지긋하군.
자식이! 어, 해파리다. 하?
난 바쁜 몸이란다.
바람하기는
슬슬 사라져 주겠네.
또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나는 자비를 모른다.
어리석은 아에로다. 우욕의 눈먼 자여. 내 그 욕망을 씻어내리라.
기어코 피를 보겠다면야. 이런 곳에서 쓸 생각은 없습니다 말이지. 똑똑히 봐라. 느껴지나? 격의 차이가.
곰뱅이들 같으니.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똑똑히 봤다면 가서 누구에게든 전해라.